안녕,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 무궁화 발차기, 축지법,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 허경영이 트럼프와 찍은 사진이 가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 전문가라는 사람도 해당 사진은 합성이라고 미디어에 나와 허경영과 트럼프의 명예를 훼손하였어. 보다 못해 트럼프에게 허경영을 소개해준 한미동맹협의회 임천근 총재가 격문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허경영과 트럼프의 사진은 가짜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 임천근 총재가 어떤 과정에서 허경영을 트럼프에게 소개시켜줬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이 우파가 하나도 없나 하고 있는데 목사 몇 사람들이 추천을 해가지고 온 사람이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왔어요.
아, 그렇군요.
나는 그 사람 처음 봤습니다.
예,
근데 젊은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뭐 총재 총재하고 이렇게 합디다. 그래서 내가 약속한 대로 그 사람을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도 만나게 해주고 정보, 국방, 이 상원의원들도 그 온날로 세 사람을 만나게 해줬어요.
예,
그리고 또 다시 또 한 번 더 만났어요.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 그리고 또 이제 대통령 좀 만났으면 좋겠다서 대통령도 내가 데리고 가서 만나게 해줬어요.
예.
이렇게 해줬는데 뭐 요새 와서는 무슨 가짜니 진짜냐고 뭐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다는데 참 한국은 전부 가짜만 눈에 보이는지 이, 이, 내가 그런 얘기도 했어요. 허경영이 보고. 허경영이가 나보고 예, 연락이 왔어요. 예, 가짜란다고. 그래서 내가 그 가짜 아니냐? 언제 네가 대통령을 만났냐? 그랬더니 펄펄 뛰다 내가 노웅을 했죠. 그래서 한국에서 정 그렇다면 내가 고소하겠다. 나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둘이서 고소한다. 왜? 내 얼굴이 들어가 있고 대통령이 들어가 있는 얼굴을 가짜라고 그러면 되냐? 그렇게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허경영이라는 사람을 알게 된 겁니다. 예.
이렇게 증언까지 서주고 증거까지 있음에도 못 믿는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믿어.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줘.